녹취 파일 다 풀어드리겠습니다.
당의 당무를
누가 만났는지 하나하나씩 증명해드리겠습니다.
그것부터 밝히십시오.
박주선 의원 만났답니다. 주대환 위원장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굳이 확인해드리자면요.
자, 잠깐 계세요.
주대환 위원장께서 아니
발언권을 어디다 갖고 잠깐 주세요.
예, 발언 주세요.
틀은 아닙니다만은 이렇게 바로 말싸움까지 하는 대표하고요. 상황까지 벌어졌거든요.
그렇죠. 예. 이준석 최고위원하고 손학규 대표하고 나이 차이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몇 살이에요?
40년이 넘어요. 예, 30대 초반이고 손학규 대표는 70대 중반입니다.
예. 예.
그런데 뭐 정치가 뭐 나이 갖고 하는 건 아니지만 저렇게까지 면전에서 저렇게까지 막 싸우고 저렇게 하는 거는 정말 좀 정도가 좀 심한 거 아닌가 뭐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바로 옆에선 저렇게 피켓 시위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손 대표 무시하고 그냥 회의 진행합니다. 자, 그러자 마이크 건네받은 이준석 최고위원.
잘 읽어보십시오. 그리고 자, 이준석 최고위원, 자, 얘기할 때는 좀 들어주세요. 네.
그만하세요. 이제 정치 발언 그만하시죠.
아닙니다.
그러니까 혁신위원장이라 확인해 주시는 거 맞습니까? 9명 중 1명이.
자, 조용히 하세요. 발언합니다. 자,
우리 당은 다른 당 비판할 자격
단일 지도 체제가 아니라 집단 지도 체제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제가?
더 이상 무리하지 마십시오, 대표님. 저희 못 나갑니다. 못 지나갑니다.
보고는 일단 하고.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저를 아니 잠깐만요.
하지 마세요.
보고는 일단 하고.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저를 아니 잠깐만요.
하지 마세요. 저기 힘쓰지 말라.
저희 좀 들어갈게요.
아니 잠깐만. 보고가 돼야 될 거 아니에요? 보고는 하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보고는 하고 해야 될 거. 보고는 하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보고는 하고 해야 될 거. 보고는 하고.
뭐 하는 거예요 지금?
보고는 하고 해야 될 거.
바람만 들어오는
자, 의장이 결정할 거예요.
당원 단계에 따른 당원 수사하고 있다는데 업무방해입니다.
의장이 들어가라고 하면 할 거예요. 지금 물어보러.
업무방해 나오세요.
기다려요. 결정 날 때까지.
나오세요. 나오세요.
손가락질하지 말고.
증거 인멸!
접수를 하지 않았잖아.
증거 인멸!
입 닫아! 너기 뭐 국어 실력 안 돼?
증거 인멸입니다.
대변인 내려놔.
증거 인멸입니다.
내려놔. 이게 왜 이게 왜 증거 인멸이야?
증거 인멸이에요.
못 줘.
놔두세요.
이것은 내가 보여준 거잖아.
증거 인멸입니다.
보여준 거잖아.
인멸입니다.
이거 보여준 거야. 접수증을 여기 있잖아. 손대지 마. 손대지 마.
보여준 거랍니다.
보여준 거야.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이거. 손대지 마.
보여준 거라잖아요.
나도 다쳤어. 119 불러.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자기들 거랍니다.
가져갔네요.
이게 어떻게 자기들 겁니까? 다쳤으니까.
오늘 최고위원회에서
이거 있잖아. 손대지 마. 손대지 마.
보여준 거랍니다.
보여준 거야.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이거. 손대지 마.
보여준 거라잖아요.
야!
네, 보여준 거라잖아요.
이거 다 옷 시켜 빨리.
119 불러.
119 불러.